아름답지 않아. 불쾌해.
그래. 그런 것을 봤으니 불쾌할 만도 해.
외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야. 그렇게 아무렇게나 던져둔 모습이 불쾌해. 만든 이는 자신의 결과물에 책임을 져야 해. 그게 어떤 상황이든 어떤 것이든.
랩처를 동정하는 거야?
그럴 리가. 만든 이의 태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만든 이는 결과물이 어떤 상태든 어떤 것이든 책임을 져야 한다. 그래, 그게 맞지. 만든 이가 결과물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지면 결과물 역시 만든 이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져야지. 이게 세상 돌아가는 이치라고 생각해. 만든 이는 언제나 결과물의 편일 테고 결과물 역시 만든 이의 편이 되어야 하겠지.
맞아. 아주 아름다운 관계지.
그런데 만약 만든 이가 악인이라면?
뭐?
나에게 아주 헌신적이야. 나한테 뭐든 다 해줘. 거의 모든 걸 바쳐서 잘 대해줘. 그런데 나한테만 그래. 다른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존엄을 짓밟고 아무튼 악행이란 악행은 다 저질러. 나를 더 훌륭하게 만들기 위해 끔찍한 짓을 서슴지 않아. 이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결과물은 만든 일을 계속 사랑해야 하는 게 맞을까?
생각해 본 적 없어. 그렇네. 그런 경우도 있겠네. 소중한 사람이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짓을 저지른 적이 있었어. 나는 용서하지 않았어. 하지만 이건 좀 다른 경우겠네. 결과물을 위해 헌신한 만든 이는 소중한 사람을 뛰어넘은 뭔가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물어본 거야.
에이브가 그런 짓을... 너무 어려운데?
그렇지? 아, 그러게 말이야.
악은 처단한다.
뭐?
악은 처단한다, 맥스웰. 히어로가 해야 할 일은 그거다.
소중한 사람이 악이라도?
만약 맥스웰과 드레이크가 악인이 되었다면 나는 망설임 없이 둘을 처단할 거다.
아, 왜? 나 죽이지 마라.
나와 어떤 관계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상대가 어떤 존재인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가 중요하다. 나는 히어로.
악을 처단하고 선을 지킨다. 나에겐 한없는 선일지라도 세상이 악이라 부른다면 그것은 악이다. 나는 세상을 지키는 히어로다. 그러므로 모두에게 히어로여야 한다. 선인이든 악인이든 누구에게든 똑같이 보여야 한다. 세상을 지키는 히어로에게 예외는 없다.
너
나는 마음을 정했다, 맥스웰. 아니, 이미 정해져 있었다. 다른 방법이 있을지 고민하고 있을 뿐이다.
그렇구나.
지휘관답지 않은 유치한 질문이군요. 그런 가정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렇게 된다면 지휘관에게 문제가 있는 것 아닐까요? 세계가 적이라니, 그건 너무 명백한.